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철없는 사십 대 남자 철싸남입니다. 오늘은 철싸남이 주말을 맞이해서 여행을 떠나볼까 하는데요. 철싸남이 여행을 가는 곳은 어디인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하시죠. 고고싱! 가다가 홍천휴게소를 잠깐 들려봤는데요. 여기가 바깥 경치가 되게 좋다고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여기는 어디길래 이렇게 한옥으로 되어 있을까요? 안녕 양아. 미야옹 미야옹. 이번에도 무시당하는 철싸남. 철싸남이 처음으로 찾은 곳은 하우스 베이커리라는 곳입니다. 집에 있는 그런 빵집 같은 그런 컨셉을 가지고 있나 본데요. 되게 유명하다고 하는데 왜 유명할까요? 철싸남이 좋아하는 기린부터 시작해서 팬더, 호랑이, 사자까지 있습니다. 우와, 여기는 애들 돌잔치 하는 장소인 것 같아요. 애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여러분, 철싸남이 도착한 곳 대포항입니다. 여러분, 서울에서 아침 한 여덟 시에 출발한 것 같은데 한 일곱 시간 걸렸어요. 여러분 실화입니까 이거? 아, 너무 짱이네요. 짱 완전. 와. 어, 물쇼를 하고 있어요. 와, 여러분, 와. 첫 번째로 먹을 요리는 오징어 회입니다. 최근에 오징어가 많이 잡혀가지고 오징어가 아주 풍년이라는 뉴스를 했습니다. 두 번째 메뉴는 광어와 우럭. 이게 광어, 이게 우럭. 갑자기 비가 너무 많이 내려가지고 아, 바닷가를 어떻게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두 번째 소개시켜 드릴 집은 이 커피해요 집입니다. 한 모금 약은 이게 크림이 되게 고소한 맛입니다. 다음에 찾아온 것은 칠오칠 샌드위치입니다. 철싸남이 마지막으로 소개시켜 드릴 것은 정쉐프 바다뷰 제빵소라는 곳입니다. 과연 어떠한 곳일지 너무 궁금한데요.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분이 이곳 사장님인가 봅니다. 오늘 저의 픽 호두타르트. 우와, 대박 맛있겠다. 와, 치킨 머쉬룸 얘도 되게 맛있겠죠. 와, 이봐요. 딸기 크루아상. 우와, 대박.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철싸남과 영상 같이 했는데 어떠셨나요? 철싸남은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하고 싶은 일 모두 다 하십시오. 그러면 안녕.